예진아, 이거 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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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. 이거는 꽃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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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꽃게.
<laughs> 꽃게 꽃게 같이.
어, 이렇게. 이거는, 이거는 피자, 피자, 피자. 피자.
<laughs> 아빠 거짓말쟁이.
<laughs>
내가 좋아하는 생선튀김.
새우튀김이야.
새우튀김인데 새우튀김?
새우튀김.
새우튀김은 얘나 뭘로 만드는 줄 알아? 뭘로 만들어?
새우.
또
음, 튀김.
오,
동생이
엄마, 아빠. 근데 저 여기 꼬리로 먹을 수 있어요.
진짜 거기는
유치원에서 꼬리 먹었는데.
무슨 맛이었는데? 새우꼬리? 엄마 안 먹어봤어.
하자.
음, 달콤새콤.